분들에게 진짜 선물을 드릴 시간인데요. 아, 본격적인 콘서트 무대, 멋진 노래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함께한 네 분은 물론 응사 추억과 함께하는 특별한 아, 아티스트들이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. 어떻게 즐기면 재밌게 즐길 수 있을지. 자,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들이 뒤에 이제 준비돼 있나요?
예.
예. <laughs> 실제로 구십사 년에 좋아했던 가수들이 있나요?
더블루.
더블루. 오늘 나올까요? 아라양은 구십사 년에 몇 살이죠?
네 살이요.
네 살. 네 살 때 누구 좋아했나요?
더 블루요.
더블루. 그렇죠. 당시 네 살짜리들이 가장 좋아했던 가수 더블루 나옵니다. 도희는 당시 몇 살이었죠?
저는 엄마 뱃속 아니면 이제 갓 태어났을 것 같아요. 구십사 년도에 제가 태어나가지고요.
아, 진짜 태어난 해에 누구 좋, 누가 있었을까요?
네네. 네네.
기억나는 가수. 떠오르는 가수, 구십사 년 정도면.
어, 생각이 안 나요.
그렇죠.
네. <laughs>
저는 구십사 년에 대한 기억이 한참 저도 활동했었거든요, 그때.
아, 그러세요?
예, 구십사 년에 저는 담배를 끊었던 기억이 있어요. 예. 너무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. 그렇네요. 예, 그리고 성규 씨는 구십사 년에 좋아했던 가수, 오늘 나오는 분들이 있, 있을까요?
어, 저는 윤종신, 윤종신 선배님을 제일 좋아했었고요.
예. 음악 좀 들으셨네요.
그리고 뭐 많은, 예, 그럼요. 예, 그리고 공일오비 뭐, 더블루 너무 좋아했었고, 예.
어허. 그렇죠. 오늘 아마 얘기하셨던 분들이 무대를 꾸며주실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는 무대 밖으로 잠깐 나갔다가 마지막에 다시 인사를 드리고요. 자, 어, 우리 천구백구십사의 정말 배경음악으로 나왔던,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슴 뜨겁게 갈겼던 그 음악의 실제 주인공들의 무대를 이제부터 즐겨주시죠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